똥 마려, 똥 마려, 똥 마려, 똥 마려.
시끄러 이놈아. 밥 먹는데 똥똥거리고 있어.
그게 아니고 아무리 힘을 줘도 똥이 안 나온다고 이 시벌탱.
시벌탱? 그런 못된 말 어디서 배워왔어 이 못된 놈의 새끼야. 시벌탱이라니.
뭐래? 자기가 내 이름 시벌탱으로 지어놓고선 내 이름이 시벌탱이잖아요, 이 시벌탱들아.
아 그러네. 제 이름이 시벌탱이었지?
네. 아니 똥 마렵다고 똥 마렵다고 똥 마렵다고 예 필살 밥상 뒤엎기 시벌탱.
그 밥 맛없어서 먹기 싫었는데 엎어줘서 고맙구나 이놈아. 아니 그게 아니고 똥 마르면 똥을 싸면 되지 왜 자꾸 아까부터 난리여 이놈아.
그게 아니고 똥을 싸고 싶은데 엉덩이에 똥꼬가 없다고요.
뭐? 여보 제 엉덩이 확인해봐.
여보 정말이에요. 아무리 엉덩이를 봐도 똥꼬가 없어요. 똥꼬가.
이것 봐, 똥꼬가 없어서 똥을 못 싼다고 한 건데 화만 내고 이 시벌탱들아 변비나 걸려라.
뭘마? 저놈의 새끼 저거 여보 몽둥이 들고 나와. 오늘 저놈의 새끼 다리 몽둥이를 분질러 버릴 테니까 저거.
시벌탱아, 넌 오늘 잡히면 뒤지는 거야.
짜증나. 나는 그냥 똥이 싸고 싶은 건데 나한테 화만 내고. 똥 싸고 싶다. 아, 급똥! 용의 힘을 모아서 똥을 싼다. 이야!
시벌탱아 힘내. 넌 똥 쌀 수 있어.
제발 나와라.
역시 똥꼬가 없으니까 똥이 안 나와. 시벌탱아.
엄마?
아들, 엄마가 아까 화내서 미안해. 엄마가 우리 아들 똥꼬 수술 시켜줄게.
응.
여보 시벌탱 찾았어?
여보 여기 잡았어요. 도망가기 전에 빨리 와요 여보.
넌 오늘 뒤졌어 이놈의 새끼.
자, 도망 못 가게 이렇게 담요로 묶어놓고.
시벌탱아, 난 오늘부터 네 아빠가 아니다.
네 아저씨.
의사 선생님, 이 시벌탱 똥꼬 좀 들어주세요. 한 2개면 될 것 같은데.